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시 화산면 유성리 조용한 마을끝자락 전원주택의 느낌을 만끽할 수 있는 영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보시다시피 매입 후 올 리모델링을 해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신축 같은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울타리가 엄청 깁니다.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화산면 유성리고요. 면적은 삼백팔십사 제곱미터 백십육 평입니다. 건평은 팔십사 점 육칠 제곱미터 스물여섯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주구조는 샌드위치 판넬이고요. 준공일은 이천육 년 십일월 육일입니다. 가격은 일억 삼천구백만 원 대폭 인하를 하셨습니다. 이곳은 신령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 화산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이 분 거리 위치입니다. 사 년 전 직장 따라오신 젊은 주인분께서 전원 생활의 꿈을 이루어 보시려고 바로 매입 후 전체 올 리모델링을 하였습니다. 타 지역으로 직장을 옮기시게 되어 많은 부분을 포기하시며 급매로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시골 생활에서 솥단지 걸고 장작 불 때 가면서 음식을 하는 솥단지가 꼭 필요하지요. 여기도 예쁘게 있네요. 잡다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 폭의 그림처럼 예쁜 잔디 정원과 야광등까지 예쁘게 잘 가꾸어진 정원의 전경입니다. 전체 담장은 방부목으로 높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한결 아늑하고 전원주택의 느낌이 물씬 풍겨나는 것 같네요. 벽면 한쪽으로 겨울 준비에 장작나무가 가득 있고요. 여름날 심을 쉴 수 있는 예쁜 분위기의 쉼터도 있습니다. 지붕부터 젊은 감각으로 전체 올 리모델링을 깔끔하게 마감을 했은지 전체 신축 같은 느낌을 감출 수가 없네요. 기름 보일러실의 전경입니다. 광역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큰 차 진입은 물론 집안 주차도 가능합니다. 바깥 수도가 설치되어 있네요. 데크도 워낙에 넓어서 전체 느낌도 시원시원해서 아주 좋습니다. 넓은 데크의 한편으로 테라스 공간처럼 차 한잔 마시기에 좋은 아늑한 공간도 있습니다. 데크 위 비가림 마감재가 조금은 특별하고 심플하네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우와, 일억 초반대의 주택으로서 전체 창호가 자동 잠금 장치가 부착되어 있다는 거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왼쪽으로 뻥 뚫린 거실 사이에 보일 듯 말 듯한 파티션으로 멋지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안방, 주방, 다용도실과 왼쪽으로 욕실, 건넌방, 거실의 구조입니다.
방 두 개, 욕실 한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로 사계절 채광이 좋은 정남향의 주택입니다. 거실이 양쪽에 창호가 있어갖고요. 남, 남, 남향창으로 어, 양쪽에 있습니다. 젊은 주인분이시라 묵은 살림살이가 없으니까 아파트 실내처럼 시원시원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예쁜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어서 은근히 운치도 있고요. 무엇보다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가 있어서 좋겠네요. 벽면과 천정은 편백 루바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걷는방의 전경입니다. 세탁기가 설치된 넓고 심플한 욕실의 전경입니다. 벽면에 휴대용 히터랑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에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거실과 주방이 완전 분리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화이트, 그레이 투톤이 잘 어울리는 아일랜드 식탁과 인덕션이 설치된 심플한 주방의 전경입니다. 주방 뒤쪽으로 안 쓰는 살림살이를 보관할 수 있는 엄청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방같이 아늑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바닥이 그냥 세면 바닥이 아니라서 밟는 기분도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바깥으로 통과하는 문이 있네요. 이곳처럼 가성비가 좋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주택을 보노라면 왠지 제 자신이 그냥 힐링이 되는 듯한 느낌입니다. 저만 좋은가요?
전체적으로 실내 분위기가 화이트톤이 깔끔하면서도 더욱 화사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에 설치된 채광이 좋은 안방의 전경입니다. 주택 전체를 둘러봐도 신축처럼 군더더기 하나 없이 깔끔한 주택으로 이 금액이면 너무 괜찮지 않나요? 오늘은 매입 후 젊은 주인분의 감성으로 직접 신축처럼 올 리모델링한 전원주택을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도로 접근성이 좋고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일억 초반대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사랑합니다.